사도행전 21장 바울의 예루살렘 귀환과 유대주의자들과의 충돌로 인한 체포, 구속사적 개관. 본장은 13장 1절로 21장 16절까지 계속된 바울의 전도여행 기사가 일단 종결되고 새로이 21장 17절로 28장 31절까지 계속되는 바울의 로마 여행 기사가 게시되는 장이다. 전반부 1에서 16절은 바울이 전 3회에 걸친 이방 선교 사역 중 마지막 제3차 전도여행 AD 53년에서 57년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귀환함으로써 일단 전 3회에 걸친 선교여행이 종료되었음을 보여준다. 그리고 후반부 17절로 40절은 바울이 일부 광신적 유대주의자들과의 갈등으로 본의 아니게 큰 소요를 야기하여 로마 정부의 미결수 신분으로 체포되어 대략 2년간을 예루살렘과 가이사랴에서 억류되어 있다가 훗날 결국 하나님의 섭리로 로마로 호송되게 되는 대사건의 발단 과정을 보여준다. 전반부 1에서 16절에 바울의 예루살렘 귀환 기사를 구속사적 관점에서 접근할 때 우리는 무엇보다도 다음 두 가지 사실을 주목하게 된다. 첫째는 저자 누가가 바울의 귀환 여정을 그 지명까지 정확히 거명하여 구체적으로 기록하였다는 사실이다. 이런 사실 보도성 기사는 단순히 생각하면 무미건조한 사실의 기록에 불과한 것으로 보일 수도 있다. 그러나 이런 기사들은 성경에 기록된 말씀들이 역사적 사실에 근거한 그리고 역사적 정확성을 가진 기록임을 입증해주는 기록들이다. 그리하여 이런 기사들은 결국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들이 우리 역사의 구체적 장에서 주어진 것으로서 역사의 실제에 기반을 둔 진리이므로 성경의 궁극적인 약속인 천국 구원도 역사적으로 필히 실현될 것이라는 구속사적 확신을 강력히 뒷받침해 주고 있는 것이다. 둘째는 전장에서도 기록되었듯이 이미 사도 바울이 성령의 예고와 당시 이방인의 사도로 사역한 바울에 대해 반감을 품은 예루살렘 및 각처 유대주의자들의 심상치 않은 동태를 직시한 초대교회 여러 제자들이 수차의 만류로 도착 즉시 큰 환란이 닥칠 것이라는 모든 상황을 미리 알고 있으면서도 추호도 주저없이 예루살렘에 귀환한 사실이 강조되어 있다는 사실이다.
이런 본문에 나타난 바울의 행동은 과거 수차례에 걸쳐서 박해가 있을 때마다 성령의 보호로 이를 피하던 바울의 모습과는 대조된다. 이는 과거에는 당장 바울이 순교하는 것보다는 일단 몸을 피하여 그 토대조차 마련되어 있지 않는 이방 초대교회의 기틀을 닦는 일이 보다 더 시급한 소명이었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이미 바울의 전 3회에 걸친 대략 10여 년의 사역으로 복음의 씨앗이 이방 땅에도 널리 뿌려진 지금에는 바울이 박해에 떳떳이 맞서고 또 그 과정을 통해 당시 제국의 수도였던 로마에 복음을 전하는 계기를 마련하는 것이 보다 더 크게 주의 복음을 전하는 길이었던 바, 성령님은 이제 바울에게 그 박해를 감내할 것을 지시하셨고 바울은 이에 순복하였던 것이다. 그리고 성령이 사도 바울에게 앞날의 고난을 미리 예고하시고 이를 감내토록 미리 지시하신 사실은 우리에게 하나님은 당신의 종을 위기에서 구할 힘이 없으셔서가 아니라 다만 이를 통해 먼저는 그 개인과 나아가 교회 전체가 더욱더 큰 구원의 은혜를 체험하고 나아가 구속사가 더욱더 확장되게 하시고자 꼭 필요한 고난을 감내하게 하실 뿐임을 확인시켜준다. 또한 사도 바울이 이처럼 앞날의 고난을 미리 알고서도 그것이 성령의 뜻임을 깨닫고 추호에 주저없이 나아간 사실은 우리에게 천국 구원을 확신한 성도의 용기와 신념의 산 신뢰를 제시하고 있다 하겠다. 이를 종합적으로 볼 때 우리는 다음과 같은 심오한 구속사적 교훈을 얻을 수 있다. 물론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영육간의 평안을 주시기를 원하시나 궁극적으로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바는 천국의 구원임을 때로 잠시 동안 사는 것에 불과한 이 세상에서는 최종적인 천국 구원을 위하여 환난과 역경도 주실 수 있으므로 그럴 때 요동하지 말고 그 고난과 역경의 의미를 직시하여 더욱더 하나님을 의뢰해야 할 필요가 있음을 보여준다. 후반부 17에서 40절은 이방인의 사도로서 전 3회에 걸친 이방 선교 사역을 모두 필하고 귀경한 바울이 유대주의자들과 결정적 갈등을 야기하여 로마 제국의 죄수의 신분으로 체포된 과정을 보여준다. 이는 사도행전은 물론 사복음서 전체를 합하여 거시적 관점에서 볼 때에는 전날 유대교의 오류에 빠져 참 메시아로 오신 예수를 거부한 유대인들이 십자가 구속의 수난을 마치시고 부활 승천하신 주 예수를 믿는 초대교회까지 핍박하던 일련 사건의 하나였다.
그리고 동시에 그동안 제국의 수도였던 로마에 직접 복음을 전하기 원하였던 바울 사도가 비록 죄수의 신분으로나마 로마에 이르게 하여 거기에 초대교회의 기틀을 공고히 하시려는 하나님의 숨은 섭리가 담겨있는 사건으로서 그야말로 초대교회 선교사의 큰 획을 긋는 대사건이었다. 이에 본 개관에서는 바울의 체포 과정의 세부적 내용은 해당 강해 주석을 참조하기로 하고 바울 체포의 근원 원인인 초대교회와 유대교와의 갈등 및 바울 체포 사건에 담긴 하나님의 섭리의 구속사적 의의에 대해서만 고찰하기로 한다. 이제 구속사의 시대가 구약에서 신약으로 갓 이전된 이 과도기적 시기에 선민 이스라엘의 후손인 유대교의 종교였으면서도 순수한 구약 전체가 아니라 구약의 일부 내용에다가 인본주의적이고도 민족주의적인 요소까지 가미하여 구약의 진리를 곡해한 결과 본문에 보듯이 바울의 체포 사건까지 야기한 유대교와 신구약을 온전히 계승한 초대교회 기독교의 갈등 관계를 개략하면 다음과 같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본래 제2의 하나님으로서 결국 하나님 자신이었다. 따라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한 분으로서 전 우주에 대하여 창조자로서 절대적 통치권을 가지신 분이셨다. 한편 주님은 이제 태초 이래 에덴 동산에서 타락한 아담과 그 후손을 위하여 성부 하나님이 세우신 구속의 법, 즉 인간의 죄값을 다른 존재, 곧 궁극적으로는 성육신하신 성자 예수 자신이 대신 갚으며 희생하는 대신 인간 자체는 구원하여 영생을 주시려는 공의와 사랑의 법인 구속의 법과 그러한 구속의 법이 하나님이 직접 예비하신 어린 양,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을 통하여 일단 성취될 것을 주 내용으로 하는 구약의 거듭된 약속과 예언을 이루시고자 인간의 육신을 입고 성육신 강림하신 분이셨다. 동시에 이처럼 초림하사 일단 십자가 수난을 통하여 구속사역을 성취하신 후에 다시금 훗날 당신이 재림하사 현 세상의 역사를 종결시키시고 모든 인간을 당신이 행하신 구속사역을 믿고 회개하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로 가르시고 각각 천국의 영생과 지옥의 영벌을 주실 것을 약속 예언하는 새 약속, 곧 신약을 주신 분이셨다. 요한복음 12장 44절로 50절.
따라서 주님은 이미 그 신분상 메시아이셨으며 또 성육신하여 택한 죄인을 위하여 구속 희생하여 주신 후 이를 근거로 이 땅이 아닌 하늘나라를 세우시고 영원한 축복 속에 통치하실 것을 약속 예언하심으로 전 구속사적 메시아직을 수행한 분이기도 하였다. 또한 우리 주님을 통하여 신구약은 하나로 연결된 것이었다. 주님은 공생애 동안 바로 이런 자신의 메시아 신분과 사역에 대하여 그리고 당신으로 인해 서로 연속되며 또한 신약이 구약을 계승 완성하는 관계에 있는 신구약의 구속사적 관계에 대해서도 분명히 선포하셨다. 마태복음 5장 17절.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부터는 사도행전 21장에 대해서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여기에 깃들여 있는 하나님의 면밀한 구속의 경륜을 배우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